차로 약 35분 정도로 달려서 시흥에 위치한 실내 붕어 낚시터로 향해 봅니다. 이날 날씨가 영하권이어서 방한화를 착용하고 입장했습니다. 평일은 조사님들이 많지 않은 편입니다. 흔들이를 담을 종이컵과 떡밥 담을 그릇을 가지고 자리로 향해 봅니다. 오랜만에 붕어 낚시를 와서 전에 쓰던 채비를 모두 끊고 새롭게 낚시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찌맞춤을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붕어 낚시를 입문하기 전에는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만 즐기는 낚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늘 출조하신 주변 조사님들을 보니 그 말이 맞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내림낚시는 유입 자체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한 1년 전? 대부분 바다 낚시만 즐기던 사람이 겨울이 딱 되니까 낚시가 할 곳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 검색하러 이곳저곳을 다녔는데 한겨울에 물이 얼지 않는 민물이 있었던 거죠. 마침 조사님들 몇 분이 낚시를 즐기고 계셨는데 한 5분 정도마다 씨알이 작은데 계속 낚고 계신 거예요. 그때 와, 이거 진짜 재밌겠다. 그래가지고 한 3시간 만에 싼마이 민물대와 채비들을 구매해서 다시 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웬걸? 내가 할 때 옆 아재들처럼 잘 안 낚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물어봤더니 자기는 내림낚시를 하고 있고 찌도 예민한 저부력을 쓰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채비를 배우고 다시 한번 해보니까 저도 됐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때부터 붕어 낚시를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번엔 씨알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붕어 낚시터까지 오게 됐네요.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바다 어종들이에요. 아마 멸치라도 드셔보셨을 거예요. 때문에 민물 낚시보다는 바다 낚시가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들은 먹을 수가 있잖아요. 민물고기를 드시는 분들은 바닷고기처럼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잡아도 먹지도 못하는 생선인데 뭐하러 잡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만 채비법을 알면 조과가 보장이 됩니다.
나는 바다 생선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손맛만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이 낚시를 한다면 진짜 강추, 완전 강추요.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은 손마터라고 하는데 지역차는 있겠지만 하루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합니다. 대신 이런 손마터는 잡은 붕어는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마터라고 불리는 거예요. 오히려 멀리 지방에 있는 자연지 가는 비용보다 저렴할 수가 있어요. 입문을 하신다면 출조 비용보다 낚싯대 구매하고 채비들 구매하는데 더 비용이 들 겁니다. 이건 바다 낚시를 다녀도 똑같아요. 낚시는 초반 투자 비용이 상대적으로 큰 편입니다. 근데 한번 구매를 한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더 크게 봐서 낚시를 다니면 스케일 차이는 있겠지만 유흥 비용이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만큼 건전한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내림낚시는 조금은 피곤한 편이에요. 낚싯대도 손에서 놓을 수가 없고 찌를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어야 하거든요. 이런 피곤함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올림낚시 하시면 됩니다. 올림낚시를 하시면 주변 풍경도 더 쳐다볼 수가 있고 좀 더 여유로운 편이에요. 근데 내림낚시에 비해서 조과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다.
아니 여태까지 전통해갖고 이 시간에 끝나본 적이 없었는데 최근에 빨리 끝나네. 나 멀티도 다 생겼어.
내림낚시를 하실 건지 올림낚시를 하실 건지 정하셨다면 인터넷 커뮤니티를 한번 찾아보세요. 찾는 물품이 없이 낚시방 가셔서 물어보고 장비를 구매하신다면 안 나가는 재고 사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분들은 낚싯대 판매하시는 분들이지 낚시 잘하시는 분들은 아니세요.
안 터진 게
끝으로 낚시 좋아하신다면 붕어낚시 꼭 한번 해보시라고 말해보고 싶어요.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막 복잡하고 어려운 낚시가 아닙니다.
뭐야?